비행기 뜨기도 전에 집에 가고 싶어서 울었다. 영국에서 살아남기 일 일차. 비행기가 한 시간 지연됐댄다. 수화물 일 킬로그램 이내로 오버되는 건 추가금을 안 받는다고 한다. 누가 인천공항에 사람 많다 했냐? 개미 한 마리도 안 보인다. 마지막 가족 포옹을 한번 하고 바로 오열. 엄마 너무 보고 싶고 너무너무 집에 가고 싶다. 진짜로 출발. 기내 캐리어가 너무 무거워서 공짜로 수화물 처리해줬다. 런던까지 가는 첫 비행은 열세 시간 반 여정이었다. 전날 일부러 세 시간만 자고 가서 이륙하자마자 바로 잠들었다. 자다가 기내식을 놓쳤다. 첫 끼는 치킨 카레. 아시아나가 승객이 직접 선반에 짐 올리는 걸로 바뀌어서 키 작은 나는 죽을 뻔했다. 다운받아간 달의 연인 몰아보기 유튜브를 봤다. 두 번째 기내식은 생선가스 정식이었다. 비행기 안에 갇힌 새. 하. 우린 맨 뒷좌석을 골랐는데 눈치 안 보고 의자를 젖힐 수 있어서 좋았다. 너무 지겨워. 제발 이제 우리를 꺼내줘. 간식으로 피자까지 챙겨줬다. 미치기 일보 직전에 런던 도착. 아까 기내에서 즉흥으로 붙인 수화물에 문제가 생겼다. 이걸 경유지까지만 보냈대서 환승장이 아닌 출국장으로 나가서 다시 공항으로 돌아와서 입국 수속을 했다. 짐 검사에 계속 걸렸는데 영국인이 껌을 쫙쫙 씹으면서 "You game?" 이러면서 꼽을 줬다. 두 시간 내내 뛰어다니다가 꼴을 봤는데 눈이 다 충혈됐다. 탑승 마감 십 분 전에 가까스로 다음 비행기를 탔다. 이제 비행기에서 내리면 실전이다. 위탁 수화물까지 찾고 나니까 짐이 감당이 안 된다. 우버를 타고 근처 호텔로 갔다. 홈스테이 들어가기 전 이 박을 지내야 하는 호텔이다. 조명이 좀 이상하긴 한데 생각했던 것보다 호텔 상태가 좋다. 너무 힘들어서 애착 인형을 바로 꺼내서 안고 잤다. 음, 오늘도 영국에서 무사히 살아남았다.